분명 서로 호감도 있고 연락과 만남을 이어가고 있는데 뭔가 미적지근합니다. 더 이상 가까워지지 않는 느낌, 나만 더 애쓰는 기분, 내가 멈추면 관계도 멈출 것만 같은 이 찝찝함. 왜지? 나 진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여자가 당신을 붙잡지 않는 이유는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녀를 구경꾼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구경꾼은 감정이 깊어지지가 않습니다. 참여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걸 모른 채 계속 애쓰기만 하면 관계는 더 멀어질 뿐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남자를 붙잡고 싶을 정도로 감정이 깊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자가 너에게 기여하게 두세요. 갑자기 무슨 기여? 기여하지 않는 여자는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에 대한 존중을 잃게 됩니다. 이건 여자가 악해서가 아닙니다. 투자가 애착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선물 받은 예쁜 화분보다 내가 직접 키운 못난이 화분에 더 애착이 가는 것처럼요. 기여할수록 애착이 커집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이런 착각을 합니다. 남자다운 것이란 남자가 모든 걸 다 하는 것이다. 상대의 부담을 모조리 없애주는 게 배려다. 이 구조가 지속되면 남자는 점점 소모되고 여자는 점점 구경꾼이 됩니다. 많은 남자들이 놓치고 있는 정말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자는 호감이 있는 남자가 생기면 그 사람에게 기여하고 싶어진다는 거예요. 아무리 예쁘고 몸매 좋고 도도해 보여도 예외 없어요. 뭔가 남자를 챙길 일이 생기면 은근히 좋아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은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내가 다 할게를 외칩니다. 여자가 너를 돕고 너를 위해 노력할 여지를 안 줘요. 이렇게 되면 여자의 감정이 자라날 여지 또한 안 생기게 됩니다. 그녀가 운전을 할 줄 알면 가끔은 운전을 맡기세요. 짐이 여러 개면 그중 한두 개는 여자가 들게 하세요. 부려먹고 착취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활성화시키기 위해서예요. 활성화가 뭐냐고요? 쉽게 말해서 너 때문에 내가 움직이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감정이 생겨요. 여자를 활성화시키지 못하는 남자는 절대 그 여자를 얻을 수 없습니다. 너가 영화를 예매했으면 영화 보고 저녁 어디서 먹을지 한번 찾아보라고 말하세요. 여자는 맛집을 찾아보고 동선을 고민하고 당신이 싫어할 만한 건 배제하고 좋아할 만한 걸 고르겠죠. 그 과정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만나기로 한 토요일까지 그녀의 머릿속은 온통 당신과의 데이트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저 소일거리 하나 줬을 뿐인데 여자는 자기도 모르게 시도 때도 없이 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활성화의 효과입니다. 내가 모든 걸 다 하고 여자는 아무것도 안 하게 만들면 그건 오히려 여자를 비활성화시키는 겁니다. 나로 인해 활성화된 시간이 많을수록 나에 대한 여자의 감정이 깊어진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냐? 먼저 자기 자신에게 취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왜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자꾸만 내가 다 할게 라는 말을 본능처럼 내뱉게 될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 순간 쾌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책임을 지고 희생을 할 때 남자의 뇌에서는 온갖 호르몬이 쏟아집니다. 원래 남자는 그런 상태에서 강한 쾌감을 느끼도록 설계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자를 위해 열정을 불사르는 나 자신에게 취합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 이 상태에 빠지면 연애의 기준이 바뀝니다. 그녀를 얼마나 관계에 참여시키느냐는 뒷전이고 내가 얼마나 잘해주고 있는지로 모든 포커스가 이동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따라오죠. 내가 더 잘하면 여자도 좋아하겠지?
하지만 현실은 반대입니다. 내가 다 해버리는 순간 그녀는 할 일이 없어집니다. 수동적인 존재가 되는 거죠. 할 일 없는 관객이 되면 아무 감정이 생길 수가 없어요. 변화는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서 희생하는 내 모습에 자아도취된 자신을 발견하고 벗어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둘째, 작은 기여부터 시작하라. 여자한테 뭐 해달라고 부탁하니까 부담스러워하던데요. 그건 그 전에 쌓인 게 없는 겁니다. 원래 안 그러던 사람이 갑자기 뭘 해달라고 하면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부탁인지도 모를 정도로 가벼운 것부터요. 데이트 나올 때 립밤을 까먹고 안 가져나갔는데 입술이 너무 건조하다? 여자한테 빌려달라고 하세요. 별거 아닌 요청인데 여자는 그것 때문에 많은 생각을 합니다. 이런 작은 것들이 쌓일수록 여자는 더 활성화돼요. 잔기술을 부리라는 게 아니라 여자한테 뭔가 부탁하고 요구하는 걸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복잡하다고요? 핵심은 딱 두 문장입니다. 원하는 걸 요구해라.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라. 사실 이 두 문장만 알면 영상 꺼도 됩니다. 세 번째, 단점이 있을수록 더 끌어들여라. 자, 여기까지 듣고 이런 생각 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그래, 요구하는 게 중요한 건 알겠어. 근데 멀쩡한 여자가 나 같은 놈을 만나주는 것도 고마운데 감히 요구를 해도 되나? 정반대입니다. 단점이 있을수록 오히려 더 당당해야 합니다. 많은 남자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나 키 안 큰데, 얼굴이 별론데, 학벌 안 좋은데, 직업이 불안정한데, 가정사가 있는데 내가 감히 뭘 바라겠어? 그래서 먼저 위축되고 먼저 참아주고 먼저 모든 걸 해줍니다. 하지만 이 태도가 정확히 관계를 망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못생긴 사람한테 빠지면 답 없다. 키 작은 사람한테 빠지면 답 없다. 이런 말이 왜 나왔는지 아세요? 여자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부족한 조건임에도 이 사람이 좋다? 내가 이 사람을 정말 많이 좋아하나 보다. 여기서 감정이 합리화되고 강화됩니다. 단점이 있는데도 그 관계에 투자하는 나 자신을 보면서 스스로 더 깊이 빠져드는 겁니다. 더 참여시키고 더 당당해야 합니다. 당신의 태도에 따라서 단점은 핸디캡이 될 수도 있고 여자가 자기 감정을 강화하는 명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먼저 위축되지 않아야 합니다. 당신이 먼저 스스로를 난 부족하니까 라는 위치에 두는 순간 상대도 그대로 대합니다. 네 번째, 움직이게 하라. 행동이 마음을 만든다. 예전에 평일에 썸녀랑 연락하는데 오늘 칼퇴한다는 거예요. 끝나고 딱히 약속도 없대. 처음에는 아, 내가 야근만 안 했으면 같이 노는 건데 라고 아쉬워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그냥 회사 앞으로 불러봐도 되지 않나? 못 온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래서 회사 앞에 와서 커피 한잔 하고 가라고 불러봤어요. 근데 오더라고요. 그때부터 얘랑 훨씬 더 빨리 가까워졌습니다. 내가 원하는 걸 요구해볼 생각을 안 했으면 이런 일은 생기지도 않았고 미적지근하게 시간만 흘렀겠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자는 직접 움직이는 과정에서 자기의 본심을 확인한다는 거예요. 행동이 마음을 만듭니다. 마음이 있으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움직이다 보면 마음이 생깁니다. 오늘 내용을 듣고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건 하기 싫은 걸 떠넘기는 게 아닙니다. 목적을 나누는 거예요. 여자가 움직이는 방향을 잡아주는 거죠. 여자는 남자의 리더 기질에 끌립니다. 사업이나 프로젝트 진행해본 분들은 알겠지만 리더의 핵심 역량 중 하나가 바로 위임입니다. 잘 시키는 것도 능력이에요.
모든 걸 다 해주는 사람? 그건 리더가 아니라 봉사자입니다. 시킨다는 건 막무가내식 명령이 아니에요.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하는 겁니다. 여자는 여기서 리더십을 느낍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는 여자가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거나 이미 하고 있을 때 웬만하면 끼어들지 마세요. 여자가 오늘 나한테 요리를 직접 해주겠대서 봤더니 뭔가 서투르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근데 나는 요리가 능숙한 사람이라 거슬리는 게 많이 보여. 그래도 그냥 하게 놔두세요. 도와달라고 하면 그때 도와주면 됩니다. 그냥 내가 할게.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건 그녀를 서서히 비활성화시키는 짓입니다. 너가 더 잘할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완벽한 결과가 아니라 그녀의 노력과 참여죠. 과정 자체가 그녀를 활성화시킨다는 걸 기억하세요.
오늘 내용을 이해하고 나면 역으로 그동안 내가 왜 그렇게 여자한테 빨리 빠졌는지도 이해가 갈 거예요.
열심히 하는 사람이 더 애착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일방적인 노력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불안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투자가 쌓일수록 더 붙잡고 싶어지거든요. 여자들은 기여를 통해 유대감을 느낍니다. 노력은 자부심이 되고 자부심은 충실함으로 이어집니다. 기여하는 여성은 스스로 필요한 사람이라고 느낍니다. 필요하다고 느끼는 여성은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죠. 연결된 느낌을 받는 여성은 쉽게 떠나지 않습니다. 관계는 노력 때문에 죽는 게 아닙니다. 일방적인 노력 때문에 죽어요. 여자가 당신을 붙잡지 않는다면 그녀에게 붙잡을 이유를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구경꾼을 참여자로 만드세요. 그녀가 당신의 만족과 성취에 더 많이 기여할수록 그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되고 그때부터 그녀는 당신을 놓고 싶지 않아 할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하단 링크에 제 전자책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